자, 그럼 이제 두 번째 호흡기계에서 볼 거 뭐냐면은요, 단어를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 폐용적과 폐용량을 같이 연결시켜서 여러분들이 공부해 두시면 돼요. 폐용적과 용량. 아, 이게 뭘 의미하는지 여러분들이 어, 파악을 해 두시면 돼요. 폐용적, 폐용량. 자, 그래서 우리가 먼저 폐용적부터요. 이게 이제 기본이거든요. 폐용적이. 자, 그럼 폐용적 그러면은요, 일호흡 용적이라는 말이 있어요. 일호흡 용적. 자, 여러분, 일호흡 용적이라는 건 뭐냐면 한 번 호흡하는 거예요. 한 번 호흡. 그러니까 일호흡이니까 딱 한 번이죠. 그래서 우리가 한 번 호흡할 때 드나드는 기체의 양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거기 보면 뭐 유래 흡식이나 호식으로 폐에 출입하는 기체의 양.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한 번 숨 쉴 때 들이마시는 공기의 양, 내지는 내쉬는 공기의 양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한 번 여러분들이 숨을 쉴 때 드나드는 기체의 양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 번 숨 쉴 때 들어오는 기체의 양이 얼마 정도 되냐면 오백 밀리리터 정도 돼요. 약 오백 밀리리터 정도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 숨을 쉴 때 드나드는 기체의 양, 그게 바로 일호흡 용적입니다. 한 오백 밀리리터 돼요. 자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느냐 하면 흡식 예비 용적이 있어요. 흡식 예비 용적. 여러분들이 왜 숨을 들이마시잖아요. 흡식을 한 다음에요, 최대로 더 흡입할 수 있는 기체의 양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로 더 흡입할 수 있는, 우리가 최대로 더 흡입할 수 있는 기체의 양이다. 그러니까 여러분 더 들이마실 수 있는 기체의 양, 그게 바로 흡식 예비용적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이마시진 않았지만 더 들여마실 수 있는 양이 존재한다는 거죠. 그게 바로 흡식 예비용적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럼 반대로, 반대도 있지 않을까요? 더 배출할 수 있는 기체의 양도 있겠죠. 그건 바로 호식 예비용적. 그러니까 최대로 더 배출할 수 있는, 더 배출할 수 있는 기체의 양을 가지고는 더 배출할 수 있는 건 호식 예비용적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잔기량 이것도 있죠. 여러분 우리 왜 밥 남기면 잔반이라고 얘기하잖아요. 이건 기체를 남기니까 잔기량이에요. 폐에 남아있는 기체의 양이에요. 그래서 최대로 호식을 한 다음에 폐에 남아있는 기체의 양을 가지고 잔기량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보통 여러분들이 숨 이렇게 배출하잖아요. 배출하고도 최대로 배출하고도 얼마가 남아있느냐? 일에서 한 일 점 이 리터 정도가 남아있어요. 꽤 많이 남아있죠. 이게요, 폐에 문제가 생겼을 때, 폐 질환 시 그 다음에 나이가 들어갈수록, 여기서 이 나이가 들어갈수록이라는 건 늙어갈수록이라고 보시면 돼요. 노화가 진행이 될수록이요. 그래서 여기서의 연령이 증가한다는 건 그런 거예요. 어린아이가 성인이 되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성인 이후에, 성인 이후에 연령이 증가할수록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늙어갈수록이요. 폐 탄력이 떨어져요. 폐 탄력이 떨어지면 잘 배출을 못하거든요. 그래서 잔기량이 점점점 늘어나요. 늙어갈수록 잔기량이 남아요. 그 다음에 또 하나, 이 잔기량을 뭐에 쓸 수 있느냐? 사산아 판정에 쓸 수 있어요. 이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사망을 한 건지 나오고 나서 사망한 건지를 파악한 데 쓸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아기가 폐에 잔기량이 남아있다. 그럼 밖에 나와서 사망을 한 겁니다. 왜냐면 숨을 쉬었다는 증거거든요, 그게. 근데 만약에 잔기량이 없어요. 폐에 남아있는 기체가 없어요. 엄마 뱃속에서 사망을 했다는 소리예요. 이런 식으로 사산아 판정에 이용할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우선 기본 단어들 알아두세요. 일호흡 용적, 한 번 숨 쉬는 거. 그 다음에 흡식 예비용적, 더 들이마실 수 있는 양. 그 다음에 호식 예비용적, 더 배출할 수 있는 기체의 양. 그리고 남아있는 건 뭐라고 그러냐면 잔기량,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럼 무슨 기본 단어 알아두기. 자, 그 다음에 이거를 폐용량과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폐용량 중에 제일 먼저 나온 건 어, 흡식 용량이에요. 흡식 용량. 여러분 거기 흡식 용량, 이게 뭘 가지고 우리 흡식 용량이라고 하냐면 정상적으로 호흡을 한 다음에 최대로 더, 최대로 더 흡입할 수 있는 기체의 양을 의미를 해요. 그래서 흡식 용량은 정상적으로 숨을 쉰 다음에 최대로 더 흡입할 수 있는 기체의 양까지 포함시킨 게 바로 흡식 용량입니다. 그러면 이건 지금 보니까 아까 좀 전에 뭐라 그랬냐면 정상적으로 숨을 쉰대요. 그럼 정상적으로 숨 쉰 거 일호흡 용적. 자, 그 다음에 최대로 더 흡입한다. 최대로 더 흡입할 수 있는 기체의 양을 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흡식 예비용적 그러죠. 자, 그래서 이 흡식 용량 요 두 가지를 합친 거예요. 일호흡 용적과 흡식 예비용적이 합해진 거. 그게 바로 흡식 용량이에요. 자, 그래서 흡식 용량은 정상적으로 숨쉰 일호흡 용적과 그 다음에 최대로 더 흡입할 수 있는 기체의